여기는 상동의 대형 키즈 카페 국제 판타지아예요. 이렇게 지하 이 층으로 오시면 됩니다. 우와, 엄청 크다. 음. 책 읽는 공간. 방방이 파티룸도 있고, 요거 챌린지 를 위한 마사지도 있네요. 마사지 기계. 이랑 음, 물고기 잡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과연 오, 볼풀장. 어? 솜사탕처럼 나오는 볼풀이네. 어? 승우야, 여기 뭐야? 미끄럼틀? 타자. 미끄럼틀로 올라가서 미끄럼틀 올라가서, 아야, 머리 조심. 어? 나가는 것도 있어? 어? 나가는 길이 있네? 내려가자. 유! 오! 아, 뜨거워. 어? 뭐 쏘는 거, 공 쏘는 것도 있네, 공. 공 쏘는 것도 있네? 공 쏠 사람. 공 쏠 사람. 던져서 맞춰. 어, 이제 드디어 올라간다. 미끄럼틀. 이야. 이야. <laughs> 너무 좋다. 넓어서. 야.
응? 이건 뭐야? 여기다가 공을 이렇게 집어넣으면 공이 올라가요. 오, 올라간다. 공을 이렇게 탁 넣으니까 공이 쭉 올라가. 공을 넣으면 훅 올라가요. 눌러주세요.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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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와! 공이 다시 나온다. 우와, 잘 올라가네. 얘네들이 어디로 갔을까? 얘네들이 어디로 갔을까? 어? 아이들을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예. 어, 미로야, 미로. 미로. 어디로 가야 돼? 이쪽으로 가야 돼. 이쪽으로 가야 돼. 어, 잃어버렸어요. 애들을 잃어버렸어. 어디로 간 거야? 가보자. 어, 가보자. 어딨어? 얘들아, 어딨니? 얘들아, 어딨니? 저기 있다. 찾았다. 여기 너무 넓어서 못 찾아, 못 찾아. 너무 넓어서 잊어버린 줄 알았네. 어, 막내까지 찾았네. 슉 넘어서 통과, 통과. 미로를 통과. 승우야, 여기 미끄럼틀 타봐.